이 한국소방 ABC 가정 자동차 겸용 분말형 소화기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1.3kg의 가벼운 무게와 스탠드형 디자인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부담 없고 방사거리 3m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유통기한도 넉넉하게 2034년까지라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자동차에도 적합해서 여행할 때 함께 챙기면 더 안심이 되네요. 만약에 사태에 대비하는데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을 것 같아요. 안전은 언제나 최우선이죠. 이 자동차 캠핑용 미니 ABC 분말형 소화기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가벼운 무게 700g 덕분에 휴대하기도 편하고 스탠드형 디자인이라 차에 두기에도 딱 좋죠. 방사거리가 3m로 충분해서 작은 화재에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어요. 인증받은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유통기한이 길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안전을 위해 하나 꼭 구비해두세요. 안전과 믿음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차량용 소화기를 소개할게요. KFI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유통기한이 2034년까지여서 오랜 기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방사거리가 3m로 넉넉하고 10초 안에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정말 믿음직스럽답니다. 특히 A, B, C급 화재에 모두 대응 가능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. 일반적인 화재는 물론 유류와 전기 화재까지 처리할 수 있으니 차량 안전에 더없이 좋은 선택입니다. 차 안에 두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꼭 챙겨보세요.